생각보다 많진 않았던 것 같아요. 헬리오스피어 출발.
자, 지옥 갑니다. 지옥 스피어.
맞아요. 요 피, 요즘 메타에서 낮은 거예요. 맞아요. 백팔십이가 더 안 좋아요. 저도. 어중간한 비피엠이 돼버렸어요. 백팔십이가 이제. 예, 맞아요. 이백이 난 것 같아요. 제가. 제가 이거 채보를 안, 안 보고 그냥 초견했다가 그 뒤에 떨기 나오는데 거기 넘기고 또 뒤가 있는지를 모르고 방심했다가 거기서 털렸어요. 그냥.
아이고.
얘가 곡 길이가 거의 리믹스급이었던 것 같은데. 예, 그쵸. 다 노래 제목에 다 이유가 있는 것 같긴 해요. 아, 맞아요. 대사파보다 길었어요. 맞아, 맞아. 자, 이제 시작이다, 이제.
여기가 쉬는 시간.
어, 맞아. 여기가 시- 여기서 여기가 쉬는지 뭐지? 여기서 피 채워야 돼. 와우. 오케이, 헬리오스피어를 시작하겠습니다.
뭐야, 쉽게 깼는데?
오, 구요 넘었을 것 같은데?
모르겠어.
아, 너, 아니, 너 넘었을 것 같아. 전체적으로 그렇게 많이.
아니, 되게 가볍, 가볍게 클리어했어요, 이거. 되게 힘든데, 이거. 오.
오.
아, 아깝다. 구이오. 아.